텅 빈 운동장을 바라보는 덕수. 덕수야! 대철과 뜨거운 재회를 합니다. 덕수는 학생 운동을 하다 교도소에 다녀왔습니다.
맛이 이상한데? 응? 물 탔냐? 물 탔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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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이, 오랜 교도 생활에 네 입맛이 변한 거야. 자.
참으로 감개무량합니다. 우리들의 기둥이던 장덕수 선배가 드디어 오늘 우리들 곁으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 서점에 갔었습니다. 젊은 학생들로 꽉 차 있더군요. 난 그들의 얼굴에서 우리 곁을 떠나 최루탄 연기 속으로 사라져간 선배와 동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시가 사라져간 우리 친구들을 위한 조사가 되었으면 하고 가져왔습니다.
친구여, 친구여, 잠들어다오. 이젠 제발 잠들어다오. 너를 보면 생각난다. 눈물이 난다. 억센 어깨동무 스크럼 짜고 어둠을 헤치며 물보라 날렸지. 아, 내 품에 부서진 우리들 청춘. 친구여, 친구여, 잠들어다오. 너를 보면 생각난다. 눈물이 난다.
그렇게 학생 운동을 했던 학교 친구들과 이별을 하고 집에 가던 중
<laughs> 쌕쌕거리는 얼굴도 볼만한데.
<laughs> 아하, 여자 하나에 사내가 셋이라.
어?
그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입니까 그래. 어.
자식.
아, 아우.
야, 가자. 에이, 다 잡아놓은 건 놓쳤네.
아, 아우.
괜찮으신가요?
괜찮은데?
정말 고마워요.
부끄럽지도 않소? 남자 얼굴을 그렇게 눈도 깜빡 않고 보는 게 빨리 가보시오. 더 늦기 전에.
어, 이봐요.
어?
큰 길까지 바래다 줘야죠.
어렵지 않지? 따라오시오. 철딱서니 없는 계집애 때문에 옥신각신 좀 했지 뭐. 아이고.
기집애?
하, 그거 참 예쁘고 순진하더라. 한 입에 꼴깍 삼켜도 비린내 하나 안 나겠더라. 야, 내가 그 계집애한테 첫눈에 반했다고 하면 넌 웃겠지? <laughs>
덕수는 은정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고 은정 역시 덕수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아무나 보고 웃지 마시오. 그 몸에 상처나요.
덕수는 한 카페에 취업하게 되었는데
어머, 손님이 계셨네.
그곳엔 은정이 일하고 있었죠.
처음 뵙겠습니다. 양은정이라고 해요.
거짓말 두 번째예요?
어, 너희들 아는 사이니?
알다 뿐인가요? 장덕수예요? 이 집 지배인이요?
어머,
돼요. <laughs> 미스 김.
어머나 사장님 안녕하세요.
에, 그래, 잘 들으.
어제 만났던 양아치가 손님으로 찾아옵니다.
은정이 좀 불러다 줘.
어, 어린애 불러다 또 못살게 굴려고요.
마담은 몰라. 약속을 했거든.
아, 그래요? 우리 집 손님은 다 점잖은데 저 손님만 별난 망나니야. 같이 성질 부리면 안 돼.
네, 벌써 손 좀 본 친구들이에요. 염려 마세요.
어.
어. <laughs> 이리 와 앉아. 그럼 끝까지 이것으로 끝내겠다는 얘기야?
이 집안에서 손님 시중을 드는 건 제 의무예요. 하지만 이 집 밖에서는 제 자유예요.
그럼 솔직하게 흥정을 하자고. 얼마면 되겠어?
죄송하지만 저한테는 병석에 누워 계시는 부모님도 안 계시고 대학을 보내야 할 동생도 없어요.
나도 사내 대장부야. 승용차 한 대 맨션 육십 평짜리면 어때? 괜찮지?
은정과 어떻게든 데이트를 하려는 양아치.
아, 자, 재밌게 들어오십시오.
이봐, 어디서 만났었지?
아, 안녕하셨습니까? 어젯밤이죠? 아, 실례가 많았습니다. 그럼 즐겁게 노십시오.
아니 근데 아니 저런 자식이 있어!
어, 아이, 참으시고 술이나 드세요.
되도록 나한테 몸을 바짝 붙이고 걸어요. 자, 이렇게 팔짱을 끼면 더욱 안전하겠지? 그냥 앞만 보고 걸어요. 차 조금 보지도 말고.
일이 끝난 뒤 덕수와 은정은 양아치로부터 도망칩니다.
애인 있지? 있어 없어?
남자가 왜 이렇게 수다스러워?
아, 잘 잤다. 배고파, 밥 줘.
일어났냐?
어제 저녁엔 팔자에도 없는 뜀박질을 했더니만 삭신이 아주 노골노골해졌다. 오! 야, 데이트!
어, 어. 야, 임마 밥 먹고 가야지.
은정과 데이트를 하기 위해 급하게 나갑니다.
태권도가 오 단이라며? 얘들아, 저 새끼 버릇 좀 가르쳐줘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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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또 까불지 마라. 알겠지? 자, 가자.
예. 아.
새끼.
은정과의 약속은 대철이 대신 나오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양은 마, 맞습니까? 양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댁은 정체가 뭐냐고요?
아, 덕수 친구 대철이라고 합니다.
아까처럼 큰 소리로 말해봐요.
만나뵙게 돼서 기쁩니다!
어머머, 어, 어우, 좀 작은 소리로 말해요.
다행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금방 친해집니다.
공부벌레라는 소리만 들었죠. 시험을 볼 때마다 낙방. 세상 일에 점점 자신이 없어져 가요.
아직 젊은데요, 뭐. 자신을 가지세요.
기회를 또 주시는 겁니까?
그래요. 얼마든지 드릴게요.
세상이 온통 침몰하고 있어요.
그래요.
오늘 즐거웠습니다.
대철이 은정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덕수.
이런 얘기를 해서 미안하지만 난 사랑하는 여자가 따로 있어.
거짓말. 있으면 보여줘. 보여주란 말이야.
할 수 없지. 그럼 넷이서 만나는 거야.
그래. 넷이서?
좋아, 가.
응?
야, 멋있다, 야.
어, 왔어? 아유, 왜 이제 오고 그래?
어, 소개부터 해야지. 우리 애인.
안녕하세요. 설이나예요.
우리 나가요.
예, 예.
나가자니까요.
아, 저 친구는 어쩌고.
빨리 나가요.
어, 어, 어.
빨리요. 어? 나가고 있어요.
나도 봤어.
이제 됐어요?
됐지.
나 잘했어요?
사실 모든 게 연극이었죠.
멋지게.
야, 공부 몰래 뭐해, 마. 술 따라, 어? 술 따라, 빨리.
예.
아, 자식. 귀엽다. 귀여워. 주머니에 한 열흘만 넣어가지고 다니까 보다.
어, 예.
변한다 하여도 내가 다시 태어난다 하여도 그대만을.
아내를 보기를 부처님같이 하라. 아내의 말은 무조건 옳으며 아내는 길이요 진리요 남편의 구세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대철.
<laughs> 먼저 들어가.
왜?
파티해야지.
알았어.
<laughs> 응, 알았어?
대충 사가지고 와. 어.
어느 날 덕수가 놀러오게 되고
언젠가는 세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멍한 모습으로 우연히.
어, 누구야? 어, 나 이거. 어,
장을 보고 오는 은정을 누군가가 습격합니다.
비켜요.
어?
어,
은정이! 은정이! 어? 은정이!
망나니가.
그때 그 양아치의 짓이었죠.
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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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잘 들어, 대철아. 망나니 새끼를 내가 죽인 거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무슨 얘기하는 거야? 살인죄를 뒤집어 쓴다는 게 말이나 돼?
내가 죽인 거야.
아, 아니야. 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너는 여기 오지 않았던 거야. 은정이! 은정이한테 가!
왜 그래요? 대철 씨, 덕수 씨는요? 왜 혼자 왔어요? 왜 그래요? 왜 혼자 왔냐고요? 기쁜 소식이야.
기쁜 소식?
유동근 그자가 죽지는 않았대요.
뭐?
죽지는 않았으니까 덕수 씨가 살인죄를 면했잖아요. 어? 아우, 다행이야 정말. 누구세요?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어, 유동근 씨가 고발을 했습니다. 살인 미수로.
연행되는 대철.
대철인 초범이고 우발적이었기 때문에 집행유예 아니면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도 있어.
마음이 놓이질 않아. 은정이가 걱정된다.
어떤 경우에도 희망을 버리지 마라. 인간은 희망에 속으면서도 희망을 갖기 때문에만 살 수 있다고 말한 건 바로 너였잖아.
그만 돌아가라. 뭐?
대철아, 왜 그래? 왜 그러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입니다.
아니야. 그, 괜찮아. 어, 괜찮아.
변호사의 얘기가 신원보증을 할 수 있고 보석금 삼백만 원만 만들 수 있으면 보석 신청도 낼 수 있다는 거야.
돈을 모아 변호사를 찾아갑니다.
그렇잖아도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시간 전에 홍대철 씨가 심장마비로 사망했다는 사실을 연락을 받았습니다.
사망이라고요? 대철이가 죽었단 말입니까? 말도 안 돼요, 그건.
유족께서 가셔서 심장마비로 죽은 사실을 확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들하고요.
그 일은 환자였어요. 말도 안 돼요. 아, 말도 안
떠나지 마, 은정씨.
우리 세 사람 처음엔 혼자였죠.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은정씨.
태어날 애긴 이쁘게 키울 거예요.
대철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죠.
그렇게 은정이 떠나고 혼자가 되며 영화가 마무리됩니다. 이상 뜨거운 우정을 다룬 영화 친구야 친구야였습니다.